아으씨. 안돼, 다 된 것 같다. 어! 성공! 야, 축하드립니다. 야, 레이스 성공. <laughs> 오케이, 레이스 성공. 야, 여세를 몰아서, 오, 좋아. 흑호. 보자. 뭘 뽑아야 되냐? 아카시오는, 보자. 크루마, 사반, 검은 호랑이. 아, 이거 스피릿이 나오나? 이게 스피릿이 나오나 모르겠네. 클래스는, 아, 클래스는 그래도 좀 뽑을 게 있네. 아, 다, 어? 카인 반올터가 없으시네. 이게 왜 없어? 카인 반올터. 희귀, 아, 희귀는 좀 빡세겠네. 일단 목표는, <laughs> 야씨, 이거, 이거, 이거 두 개 뽑는 걸 목표로 해야 되겠는데? 야, 장판 이거 빡세겠다. <gasps> 뭐야, 뭐가 이렇게 많아? 육십아홉 개야? 와씨, 육십아홉 개나 되네. 자, 가겠습니다. 야, 이거 까는데 한참 걸리겠네. 일단은 고급은 조금 스피드하게 까겠습니다. 흑호가 나오면 좋겠네. 자, 고급은 스피드하게.
야, 고급 근데 진짜 안 나온다. 고급 까본 지도 오래됐다. 이거 녹차는 완전 녹차 맛이네 또. 와, 이 불기둥이 하나도 안 떨어지는구나. 와, 씨. 그래. 클래스 말고 흑호. 일단 흑호. 아, 이거 녹차는 근데 좀 너무하다. 야, 이거 소도 안 나오네, 소도.
야, 씨. 잠깐만. 야, 아니겠지. 좋아. 재물 잘 들어갔고, 네 개씩 까야 되겠다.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개씩 까면서 이동할게요. 오케이. 아. 어허. 카스텔라. 야, 이거 최상급도 왜 이래? 어, 어, 좋아, 불기둥. 야, 이거 장판 깔릴 게 뭐가 있지? 자. 나와라, 영웅. 아이씨.
장판 세 개만 깔자. 아이씨, 큰일 났네. 오케이. 야, 말 좀 해라. 말해라. 와. 불기둥! 어, 어, 이도류. 카카이. 아씨, 이도류 나왔어. 이도류 나왔어. 카카이나 카인 반올터. 카카이나 카인 반올터. 제발. 말해라! 아이. 야, 이거 새해 첫날부터 첫 영웅이 드워프네, 이거. 큰일 났네. 아, 이도리, 이도리 나와가지고 좋아했더니만. 이도류가 아까 아이린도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러네. 와, 이도류가 많이 없으시구나. 아, 이거 한손검은 의미 없는데. 어? 어, 근데 이거 똑같이 떨어졌는데, 뭐, 보통 둘 다 불기둥이 환하게 나와야 되는데 얘만 환하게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왠지 그냥 희귀일 것 같고 얘는 영웅인데, 그러면 카스텔라. 아, 시토르지 이거. 와, 전설인 줄. 아, 깜짝이야. 아, 까비. 아, 카스텔라 나오지. 마지막. 오케이, 단검. 아, 근데 단검 뭐 있나? 아, 아깝다. 하, 카스텔라. 장판 세 개. 목표 장판 세 개. 아, 단검은 뭐 없는데. 어우, 오우, 좋아. 한 방에 가자. 얘는 왠지 영웅일 것 같다. 방금도 얘 두 개는 번쩍 안 하고 얘만 했는데, 아, 근데 오 분 다 있었던 것 같은데. 제발. 아, 야, 이게 확실히 이제 티가 나네. 티가 나. 아, 얘도 희귀인가, 희귀인가 보다. 하, 야, 이건 티가 좀 많이 난다. 아, 지금 이거 영웅 뽑는 거보다 영웅 안 나오더라도 전설, 전설이나 장판이 깔려야 되는데. 아, 카스텔라 말해라. 아, 이거 불기둥이 티가 너무 많이 나네.
제발. 아, 이거 아닐 것 같아. 야, 번쩍. 하, 나 당금 없, 어, 당금 겁나 나오네 진짜. 아, 불빛이 아니야, 불빛이. 좀 더 밝게 빛나라. 밝게. 아, 야, 세 개 중에 밝은 게 하나도 없었는데 이거. 아, 한 개만 까봅시다. 반전이 있겠지. 야, 반전 따윈 없네. 아, 야, 반전 따윈 없어. 제가 좋아하는 자리 여기서 컬렉 하나만 깔자. 아, 이도류가 안 떨어지네요 진짜로. 이거 왜 이도류가 안 나오냐. 자, 숨어서 까기. 몰래 먹겠다. 어우, 창. 아, 이거 창도 하나 빵꾸 있었는데. 아, 아, 이도류. 하, 풀이 밝게 빛나지 않았어. 아, 너무 긴장감이 떨어지잖아. 말해라. 아이씨. 아, 이거 안 나오네. 야, 이제 긴장된다. 몇 개 안 남았다. 야, 장판 깔아야 된다. 어? 아, 이건 영웅인데. 아, 근데 지팡이도 다 있지 않았나? 이건 그냥 전설 나와버려라. 전설! 어? 뭐야? 와, 씨. 야, 장판 두 개는 주세요, 제발. 새해부터 이러지 마라. 영웅! 어, 이도류 영웅! 제발! 아! 아! 야, 씨. 이도류 영웅 두 번 나왔는데 하필 다 있는 거네, 또. 아. 아, 오브 다 있어. 창, 그래. 창은 없다, 하나. 아. 어? 아, 요놈 영웅이겠네. 자나크 부탁한다, 자나크. 엘곱스, 자나크. 말해라! 아, 아, 아깝네, 아까워. 몇 개 남았어? 열 개. 제발 장판 하나만. 하나만! 어! 카스텔라. 제발. 카스텔라. 카스텔라.
아, 아깝네. 자, 코어의 기운, 기운을 받아서 장판 하나만 깔리자. 제발 부탁한다. 하나만. 카인 바놀트라도 제발. 아, 이거 오븐은 오븐 다 있는데. 이게 그죠? 아, 이게 정해놓고 뽑는 게 진짜 쉽지 않아. 아, 체인소드가 아니네. 어, 와, <laughs> 쌍이도리. 야, 마지막에 극적으로. 야, 이 장난질을 하는구나. 그래. 제일 좋은 거는 카인 바놀트 나오고 카카이 하나 나오고. 아, 에이씨. 에이씨, 카인 바놀트라도 내놔라. 아우, 씨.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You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야, 첫과 끝이 드워프네. 아, 에이씨. 야, 이게 보고 있나, 이 새끼들. 아, 흑우. 아, <laughs> 아니, 다들 이거 흑우로 알고 있구나. 야, 흑호인데, 이거. 이거 흑호인데, 흑호? 흑호, 흑호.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흑호. 이 검은, 검은색의 흑에 저는 이거 흰 소, 소가, 소가 흑, 그 우니까 흑우. 두 개 합쳐서 흑우라 그랬는데, 흑호. 다들, 다들 흑우로 이해를 하고 있네. 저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니구나. 야, 진짜 거짓말처럼 처음과 끝이 발랑키다. 흐루마 사반 갑시다. 제발 흑우. 오케이. 좋고. 야, 그래. 첫, 첫 방에 끝내자, 흑우. 아이, 하나만 더 까고 이동합시다. 아, 아, 이거 드워프가 아니고 흑우로 나왔어야 되는데. 소가 나왔어야 되는데. 오케이. 소. 하, 야, 씨. 오케이. 소. 아! 아! 아. 산타가 나오네. 아. 자, 제발. 아니, 일단 소라도 내놔, 소. 아.
제발 소! 와, 이거 장난하나 이것들이. 아니 루돌프 사슴코 끝난 지가 언젠데. 야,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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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아, 씨, 큰일 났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정신 차려라. 크리스마스 지났다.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아니, 소. 호랑이 말고 사, 사, 아, 어, 사자, 사자라 그럴 뻔했네.
김혜진님 구독 감사합니다.
자, 나와라. 제발, 소. 어! 아, 아, 까비. 일단 소는 뽑았어. 아, 근데 소는, 아, 씨, 하필 또 베놈이 나와버리네. 베놈도 뽑기 어려운데. 어, 제작이네. 잠깐만. 몇, 몇 분이야? 사십사 초. 하나만 더 까자. 하나 더 까고. 아우, 씨, 까비. 자, 준비들 하세요. 주말 한정. 오케이. 가자. 데미지 블록. 아우. 제발, 하나만 대라. 제발. 아우, 씨. 안 돼. 다 된 것 같다. 어! 성공! 야, 축하드립니다. 야, 레이스 성공. <laughs> 오케이, 레이스 성공. 야, 여세를 몰아서, 오, 좋아. 흑호. 아, 까비. 야, 씨, 호랑이인 줄 알았어. 흑호. 오케이. 됐어. 어, 됐어요, 됐어요. 흑호도 뽑았어. 어, 야, 물 들어왔다. 달리자. 야, 장판 깔자, 장판 깔자. 사반. 사반. 아유, 흑호도 뽑았어요. 됐어. 됐, 오, 전설! 아, 좋아, 할아버지. 야, 갑자기 잘 나온다. 좋다. 좋아, 좋아. 야, 이거 뭐 할아버지만 뭐 자꾸 나오냐. 뭐 재고, 재고 떨이야.
오케이, 사반. 와, 이 뭐야. 아, 할아버지 뭐 안 팔리니? Good shot. 아이고야, 아주 나이스했어. 아, 편안하게 다녀오십시오. 일단 일 차 목표는 달성했어요. 가자, 시원하게 가자. 사반 하나만 나와라. 뜬금없이 전설 하나 주면 더 좋고. 아이, 네 개나 주고 융통성이 없어. 오케이. 자, 사반 크루마. 아, 쉽지 않아. 야, 이거 사반 크루마 저격 되겠나? 아, 놀래라. 으, 아, 아, 전설 도전하게 영웅이라도 좀 많이 내놓지. 야, 이거 뭐 루돌프랑 할아버지는 재고돌이 너무 심하게 하는데. 자, 코어의 기운을 받아서 크루마 부탁한다. 크루마. 오케이. 아, 야, 이거 할아버지 너무하네 이거. 거의 뭐 버리는 수준인데. 아, 하, 각성이 나오는데 사반이랑 크루마랑 주네. 흐, 어, 아, 놀래라, 씨. 여기는 우리 돌미나리 티비님 예전에 할 때 좋아하시던 자리. 돌미나리님의 기운을 받아서 오, 아, 아, 맙소사. 셀루가 나와버리네. 아, 씨. 오. 어, 마지막에 좋네. 야, 이 중에 하나가 영웅이 있을라나? 야, 씨.
야, 산타 할아버지 뭐 루돌프 버리고 소 두 마리 끌어버리네. 아, 아니 이거 산타 없는 사람들한테 산타를 줘야지. 하나, 둘, 몇, 몇 마리야 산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많이 뽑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야, 많이 뽑기는 많이 뽑았다. 아가시온부터 가자. 얘는 딱 나와있어. 중간에 거 하나 올려보면은 얘가 영웅이 나오면은 주변에도 영웅이 나올 확률이 있고, 얘가 만약에 희귀면은 다 파랭입니다. 자, 가자. 아, 이러면 다 파랭이야. 자, 중간에 거만 스피드하게. 오케이. 그러면 주변에도 영웅이 나올 확률이 있다는 거. 야, 씨, 겨우 하나 주네. 자, 사반 크루마 아니면 전설. 야, 쉽지 않아. 두 개. 야, 이스티나. 아이고, 각성은 잘 나오는데 필요한 게 안 나오네. 하고, 어이, 돼지머리. 가자. 영웅. 아씨. 어허. 야들이요. 하나만 부탁합니다. 하나만. 아, 와, 사반인 줄 알았어. 야, 씨, 각성 정말 잘 나오는데. 아, 제발 크루마라도. 야, 씨. 안 나오네. 저격은 역시 어렵구나. 아, 나 빡시다잉. 마지막이 싶은데. 막판! 전설 나와라. 그렇지. 아, 사반 크루마 나와라. 야, 사반 크루마는 안 주네. 실패했습니다. 전설이 나와야 되는데 전설이 안 나오네. 어? 이도류 카임 바놀터 카카이 말해라 제발. 아우 씨, 돼지.
어우, 스트레스 받아. 야, 잠깐만. 하나 더 있다. 와, 설마 쌍돼지는 아니겠지? 아씨. 아, 삼발랑키, 씨. 아, 오브 안 되는데. 야, 어, 이도류. 얘만 까보자. 아, 잠깐만. 클래스 왜 이래? 클래스 왜 이래? 제발, 말해라. 아, 야, 여기서 영웅이 나와버리네. 아, 이건 안 돼. 이도류. 아, 어, 활. 카스텔라 부탁합니다. 활이라도 깔자. 하나만 깔자, 장판. 아씨. 아, 이거. 야, 뜬금포 전설 하나 부탁한다. 아, 이도류. 제발, 까마귀. 까마귀. 말해라. 말해라. 아, 파리스. 야, 이게 이도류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카인바놀토가 안 나오냐, 왜? 야, 진짜 안 나오네. 야, 있는 것만 나온다, 이도류도. 난쟁이만 나오네, 그러고 보니까. 아니, 뭐, 이도류 난쟁이 뭐 있나? 자, 합성의 땅, 물레방아, 아덴 물레방아 갑니다. 아, 예티가 좋던데. 와, 겁나 많네. 흑호. 아, 흑호가 생각보다 안 나오더라고요. 이거 산타가, 산타는 뭐, 재고떨이도 아니고. 산타랑 흑호랑 반반 정도로 확률로 해놔야지. 어, 흑호. 어이구, 무증삼회. 무기막기. 리덕일. 콘 이. 야, 사바나구만 나왔으면 완벽한데. 천이 두 개. 두 개를 뽑아야지. 제발! Oh my god. 안 돼. 이것들아. 야, 이건 너무하잖아. 어, 아카마나프가 나왔으면 좋겠다. 아카마나프가. 자, 차라리 이렇게 된 거 그냥 장판이나 깔자. 아카마나프 나오기를.
아우 씨, 심대가 나와버리네. 아, 이거라도 한 방에 떠라 제발. 떠라 떠라. 오, 됐다. 오, 됐어요. 그래도 스증, 스증 떠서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됐어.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일곱 개, 여덟 번. 아, 재수가 오직이 없으면은 한 번 더 가, 두 번 더 가능하고, 이왕이면은 한 개는 나오기를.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제발. 오케이, 자나크. 아, 근데 자나크 없지 싶은데. 일단 나왔어. 아, 중복이 아니다. 펄럭펄럭. 망토 펄럭펄럭. 망토. 아이씨, 칼린트. 아우, 까비. 야, 신화 될 수도 있겠다. 카카이? 아, 잠깐만요. 이거 카카이, 카카이보다 이대성님 구독 감사합니다.
이재성님 구독 감사합니다.
일단 이거, 이거 중복 나오면은, 중복 나오면은 신화도전 가시죠. 이거 중복 나오면 신화도전. 오브, 대검, 석궁, 오브, 오브 나오면 완전 끝이고, 오브 한 방에 끝났으면 좋겠다. 아, 씨. <laughs> 아, 아, 대검이었어야 되는데, 씨. 야, 카카이. 카카이 바꿀까요? 어쩔 수 없네. 맞죠? 카카이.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저도. 아, 이거 근데 카카이는 있어야 돼. 쿨감 때문에라도. 아따, 많이 오르네. 좋네. 야, 음. 각인이니까 얘도 배울게요. 오케이, 됐어.
스킬 파워. 어, 많이 배웠네. 더블 배우면 되겠네요, 이제. Increase 더블 이게 백팔, 천팔백만 개인가 그럴 텐데. 오케이. 일단 뭐 오늘 목표한 거는 뽑았으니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오늘 뭐 저거 계승자도 성공하고 감사합니다. 태동님 항상 또 재밌는 컨텐츠 주셔서 감사합니다.